1325 PRINTER 낱장 용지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paper feed lever가 있습니다. Paper feed lever를 낱장 용지 위치에 먼저 놓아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 있는 게 낱장 용지, 밑에 있는 게 연속 용지입니다. 놓아 주신 다음에 전원 버튼을 on 시켜 주시고요. 전원 버튼을 on 시키시면은 여기 paper out에 불이 깜빡거립니다. 이 불이 깜빡거리는 거는 뭐 장애 메시지나 에러 메시지가 아니고 그 용지가 없으므로 용지를 삽입해 달라고 하는 메시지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낱장 용지, EMS 낱장 용지가 있습니다. 낱장 용지를 가이드에 대시고 앞으로 살짝만 밀어주시면은 낱장 용지가 자동으로 삽입이 되면서 paper out에는 불이 깜빡거리는 게 없어지고 온라인에는 정상적인 불이 들어오고요. 요렇게 이제 불이 들어온 상태가 인쇄 가능한 상태가 되시고요. 이 상태에서 인쇄를 눌러주시면은 보기와 같이 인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시고 다시 삽입했던 프론트로 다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보시면은 front eject라고 있습니다. 이 front eject라는 건 무엇이냐면 프린트를 하고 나서 인쇄가 끝나면 자동적으로 프론트 쪽으로 다시 배출하는 것을 말씀드리면, 만일에 프론트 쪽이 아닌 뒤로 배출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래서 온라인 버튼을 누르신 다음 오프라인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Eject dir 이렇게 꼭 눌러 주시면은 front eject라는 부분에 불이 이렇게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온라인 버튼을 눌러 주신 다음에 인쇄를 해 주시면은 아까와는 반대로 프론트 쪽으로 인쇄물이 나온 것이 아니고 PRINTER 뒤쪽으로 배출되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고객님의 편의에 따라서 뭐 앞으로 이렇게 배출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뒤로 배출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입니다.